저는 한때 향수를 좋아했지만 이제는 많이 뿌리지 못합니다. 그 이유는 고슴도치를 키우기 때문입니다. 고슴도치는 냄새로 주인을 구별하기 때문에 평소와 다른 냄새가 나면 깨문 후 안팅을 시작합니다. 안팅이란 고슴도치만의 냄새 기억법으로 입에 거품을 만들어 자신의 몸에 바르는 것을 뜻합니다. 뀨?
소닉씨. 왜 얘 그대로야? 아예 그대로인데? 소닉아, 나 향수 뿌렸어. 향수 뿌려도 안팅조차 안 해주네. 소닉아, 소닉스, 향수 냄새가 안 나니? 어, 물음표. 소닉아. 더 말을 잘 듣는데? 뭐야, 향수 뿌리면 더 말을 잘 들어? 아니, 이렇게 말을 잘 듣는다고? 뭐야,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? 아니, 뭐야, 이럴 리가 없는데? 만져도 가만히 있고? 이럴 수가 없어. 난 진짜 너를 모르겠다. 고슴도치는 뭐 냄새로 주인을 판별한다고 하잖아. 내가 볼 때 소닉이는 주인이든 아니든 다 똑같이 행동을 하는 것 같아. 난 지금 지금까지 향수를 일부러 안 뿌렸는데 괜한 짓을 했네? 똑같이 이렇게 대해주는데? 그래 안 그래? 괜히 그랬네 지금까지.